나는 문 잠가야 할 것을 잊었다. 문 잠그는 것을 잊었다. 이렇게 말할 때 I forgot to lock locking. 무엇을 써야 할까요? 형태상으로만 볼 때는 forgot 뒤에 to lock, locking 둘 다 써도 괜찮아요. 그런데 의미가 달라집니다. 오늘은 동사 뒤에 목적어로 동명사, to부정사 둘 다 써도 돼요. 그런데 뜻이 달라지는 동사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둘 다 쓸 수 있는데 의미가 달라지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그것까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0초 내 구분하기를 시작합니다. 우리는 앞선 동영상에서 동사의 목적어로 동명사를 쓰는 그런 동사와 목적어로 to부정사를 쓰는 그런 동사가 구분되어 있다라는 것을 배우고 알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다룰 동사들은 목적어로 둘 다 쓸 수 있어요. 동명사 써도 되고 to부정사 써도 되고. 자, 그 중에서 첫 번째, 의미가 변하지 않아요. 둘 다 써도 되는데 의미가 변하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바로 그 이유는 아래 나와 있는 동사들은 그 동사 자체가 의미의 중심이 과거 의미나 미래 의미로 분화되어 있지 않은 동사들이에요. 즉, 전달하는 그 당시에 그 현장에서 상태나 동작의 의미의 중심이 있는 동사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우리가 앞선 동영상에서 동명사를 목적으로 쓰는 동사는 어떤 의미가 있었어요? 네, 과거 의미가 있는 동사들이었어요. 해오던 것을, 과거에 해오던 것을 즐긴다, enjoy 같은 동사, 또는 과거에 해오던 것을 그만둔다, stop 같은 동사, 또는 과거에 해오던 것을 마쳤다, 끝냈다라는 finish 같은 동사들은 동명사를 써야 해요. 또한 미래 의미의 중심이 있는 동사들, 예를 들어서 앞으로 하기를 원한다, want 라든가 또는 앞으로 어떤 일을 하기를 희망한다, hope, 이런 동사들은 미래 의미로 분화되어 있기 때문에, 미래 의미의 중심이 있기 때문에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써야 했었어요. 그런데 다음 동사들 like, love, prefer, hate, start, begin, continue 이런 동사들은 의미의 중심이 말하는 현장에 있어요.
과거, 미래의 의미 중심이 없다는 거죠. 지금 나는 이걸 좋아해, 이걸 아주 좋아해, 이걸 선호해, 이런 거지. 앞으로 선호할 거야, 과거에 해오던 것을 선호해, 좋아해, 뭐 이게 아니라는 거죠. 예문을 보시면 I prefer to work to a deadline. 나는 기한을 정해놓고 일하는 것을 선호한다. 그 다음 I prefer working to a deadline. 나는 기한을 정해놓고 일하는 것을 선호한다. 자, to work나 working 둘 다 목적어로 써도 의미가 똑같아요. 그리고 둘 다 쓸 수 있어요. 이제 이해가 되시죠? 그냥 지금 나는 그걸 선호한다는 겁니다. 앞으로 그게 그렇게 하겠다. 또는 과거에 시작된 일을 뭐 어떻게 선호하겠다. 선호해왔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 동사들은 잘 기억해 두었다가 목적어로 to부정사나 동명사나 여러분 마음대로 써도 될 것 같아요. 둘 다 쓸 수 있는 동사 어떻게 쉽게 기억할 수 있을까요? 저는 중학교 때 이렇게 외웠던 기억이 있어요. 좋아한다 라는 의미의 동사들 쭉 있죠? Like, love, prefer. 그래서 좋든, 그 다음 싫어한다, hate, 싫든, 그 다음 시작하다 라는 의미 start, begin. 시작하면 그 다음 계속한다 라는 의미의 continue, 계속해. 즉 좋든 싫든 시작하면 계속해. 이 동사들은 to부정사, 동명사를 목적으로 둘 다 쓸 수 있고 의미도 변하지 않는다. 이렇게 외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나름대로 외울 수 있는 어떤 방법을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목적어로 동명사 또는 to부정사 둘 다 쓸 수 있어요. 그런데 의미가 달라지는 동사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동사들은 좀 조심해야 돼요. 동명사 쓸 때와 to부정사 쓸 때 뭐로? 목적어로 의미가 어때요? 달라져요. 먼저 다음 동사 한번 볼까요? Remember. 자, remember는 동명사, to부정사 둘 다 목적어로 쓸 수는 있어요. 형태는 가능한데 어때요? 의미가? 네. to부정사를 쓰게 되면 to부정사는 미래 의미로 분화된 동사들과 어울린다 그랬죠. 그래서 동사의 의미가 바로 미래 의미가 되어버려요. 즉, 뭐뭐 할 것을, 앞으로 일어날 일을 기억해야 하는 거죠. 동명사 쓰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그렇죠. 과거에 시작되었던, 그리고 그것이 반복되는 어떤 이런 의미의 동사가 되어버려요. 의미가. 그래서 했던 것을 기억한다.
됐죠? to부정사는 할 것을 기억한다. 동명사는 했던 것을 기억한다. 이렇게 to부정사나 동명사를 둘 다 쓴데 의미가 달라진다. 차이가 뭐? to부정사는 미래 의미를 갖게 되고 동명사는 과거 의미를 갖게 된다고 그랬죠? 바로 똑같은 동사를 써도 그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다른 거 하나 볼까요? 네, 바로 forget 다음에 to부정사, 동명사 둘 다 쓸 수 있는데 to부정사 쓰면 앞으로 할 일을 잊어버린다 라고 되겠죠? 동명사 쓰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과거에 했던 일을 잊어버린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 다음 regret 동사 보면 regret은 뜻이 뭐예요? 후회하다, 뭐 하게 되어 유감이다. 어떤 미안한 감정, 좀 안 좋은 감정, 이게 유감이라고 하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to부정사 쓰면 앞으로 할 일에 대해 좀 유감이다. 감정이 조금 안 좋아요. 이런 의미가 되고 동명사를 쓰게 되면 앞에서 우리 과거에 했던 일을 후회한다. 이런 의미가 되어버립니다. 이제 같은 동사에 to 부정사냐 동명사냐에 따라 의미가 달라지는데 이것도 어떤 일정한 규칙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 탁 받아들일 수 있겠죠? 자, 계속 가볼까요? 의미가 달라지는 동사들, 목적어로 동명사 쓸 때와 to부정사 쓸 때. Try 한번 볼까요? Try 뒤에 to부정사를 쓰게 되면 역시 앞으로 하려고 노력한다. 이런 의미예요. 그럼 동명사 쓰면 어떤 의미가 될까요? 네, 쭉 시도해보는 거예요. 시험 삼아 해보는 겁니다. 자, 요건 조금 과거 의미와는 조금 차이가 있긴 한데 to부정사 쓰면 하려고 앞으로 하려고 노력한다. 동명사 쓰면 시험 삼아 그냥 한번 해보는 그런 의미다 라고 여러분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엔 need 동사입니다. need 다음에 to부정사를 쓰게 되면 앞으로 할 일, 그것을 해야 할 필요가 있다. 앞으로 어떤 일을 해야 한다 라는 의미가 되고요. need 뒤에 동명사를 쓰게 되면 뭐뭐 될 필요가 있다. 이것은 아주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는 과거 의미가 된다 라기보다는 수동의 의미가 되어버려요. need 뒤에 동명사를 쓰면 되어야 한다, 될 필요가 있다. 무슨 의미가 된다고요? need 뒤에 동명사는 수동의 의미가 되어버린다. 그래서 need 동명사는 need to be pp 이렇게 to 부정사의 수동형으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매우 조심해야 되는 동사입니다. 그 다음 stop.
뒤에 to부정사를 쓰게 되면 여러분 stop은 동명사 배울 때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쓴다라고 배웠어요. 그래서 동명사 하는 것을 멈추다, 뭐뭐 하던 것을 멈추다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to부정사도 쓸 수 있다고요? 네, 이것도 조심해야 돼요. stop 뒤에 to부정사를 쓰면 이것은 목적어가 아닙니다. 그럼 뭐가 될까요? 얘는 부사적 용법이 됩니다. 뭐뭐 하기 위하여 멈추다 이런 뜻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need와 stop 동사는 동명사와 to부정사를 썼을 때 차이를 좀 자세히 명확히 구분하고 연습할 필요가 있습니다. 동명사, to부정사 둘 다 목적어로 쓸 수 있으며 의미가 달라지는 동사들. 예문을 연습하고 기억해 두시면 여러분 영어 실력 향상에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이런 동사들은, 즉 동명사 또는 to부정사 둘 다 목적어로 쓸 수 있는 동사들은 의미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쓰게 되면 앞으로 있을 일을 나타내고 동명사를 목적어로 쓰게 되면 과거에 있었던 일을 표현한다 라는 것이 기본 맥락이었습니다. 자, 그럼 한번 예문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죠. 나는 당신께 엽서 보내야 할 것을 기억하겠습니다. 자, 나는 기억하겠습니다. Remember, 기억하다 동사 뒤에 목적어 보내야 할 것을, 보내는 것을, 앞으로 보내는 것입니다. 과거에 보냈던 것이 아니죠. 그래서 앞으로 일어난 일, 보내다의 to 부정사형 to send를 목적어로 써야겠죠. 따라서 I will remember to send you a postcard.
I will remember to send you a postcard. I will remember to send you a postcard.
나는 당신에게 엽서 보냈던 것을 기억하겠습니다. 자, 기억하다라는 동사 뒤에 동명사, to부정사 중에 보냈던 것을, 과거에 했던 것을 과거 의미 동명사를 써야 되겠죠. 따라서 sending을 목적어로 써야 할 겁니다. I will remember sending you a postcard.
I will remember sending you a postcard. I will remember sending you a postcard.
자, 같은 방법으로 forget, 잊다라는 동사의 목적어 만나야 할 것을, 과거에 만났던 게 아니라 앞으로 만나야 할 것을 미래 의미 to부정사 목적어로 써야 하겠죠. 따라서 I will never forget to meet you in this cafe.
I will never forget to meet you in this cafe. I will never forget to meet you in this cafe.
나는 이 카페에서 당신을 처음 만났던 것을 결코 잊지 못할 것입니다. 만났던 것을, 과거에 만났던 것이니까 동명사 목적어로 써야 되겠죠. I will never forget meeting you for the first time in this cafe.
I will never forget meeting you for the first time in this cafe. I will never forget meeting you for the first time in this cafe.
그 소식을 전하게 되어 유감스럽습니다. 자, regret 동사는 미래에 일어날 일을 to부정사로 쓸 때는 유감이다, 하게 되어 유감이다. 그리고 동명사를 목적으로 쓸 때에는 과거에 했던 것을 후회한다. 뜻이 조금 다르죠. 앞에서 했던 remember, forget 동사와는 조금 다릅니다. 그런데 기본 맥락은 똑같아요. To는 앞으로 일어날 일이에요. 보세요. 소식을 전하게 되어, 아직 안 전했죠? 이제 전하려고 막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일어날 일이죠. I regret to tell you the news.
I regret to tell you the news. I regret to tell you the news.
그 소식을 전한 것을 후회합니다. 이미 전해버렸어요, 과거에. 그래서 regret 동사 뒤에 동명사 telling, 말한 것을 후회하는 거죠. I regret telling you the news.
I regret telling you the news. I regret telling you the news.
Try 동사는 to 부정사를 쓸 때와 뒤에 목적어로 동명사를 쓸 때 조금 조심해야 하는데요. To 쓰면 뭐뭐 하려고 노력하는 거, 굉장히 애쓰는 거, 꼭 해야 되는 거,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가볍게 먹으려고 노력해요. 꼭 살을 빼고 싶어요. 이런 의지가 들어있죠. 그래서 I try to eat lightly.
I try to eat lightly. I try to eat lightly.
가볍게 식사를 해보세요. 한번 해보세요. 강한 의지가 노력 안 보이죠? 그래서 이럴 때는 try 뒤에 동명사를 쓰면 됩니다. 한번 시도해봐라. 가볍게. You should try eating lightly.
You should try eating lightly. You should try eating lightly.
Need, 필요하다, 뭐뭐 할 필요가 있다라는 동사는 목적어로 to부정사 쓸 때와 동명사 쓸 때 의미가 굉장히 달라져요. 어떻게 해요? 능동수동으로 달라져요. 그러니 매우 조심해야 되겠죠. 보세요. 나는 내 프린트를 수리해야 돼요. 자, 나는 할 필요가 있어요. 뭐? to부정사 할 필요가 있어요. to부정사 해야 돼요. 이런 뜻이죠. I need to fix my printer. 나는 내 프린터를 수리해야 돼요.
I need to fix my printer. I need to fix my printer.
앞 페이지에 나왔던 문장, 나는 나의 프린터를 수리해야 돼요 라는 것을 목적어인 뒤에 나와 있는 my printer, 프린터를 주어로 가져오면 프린터는 수리가 되어야 해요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내 프린터는 수리가 되어야 해요. 영어로 어떻게 쓸까요? My printer needs to be fixed 하고 to부정사를 쓰기는 쓰되 수동 형태로 써야 될 거예요. 필요가 있다, 해야 된다. 뭘 해야 돼요? 수리가 되도록 해야 된다. 왜? 주어가 my printer니까 my printer가 to be fixed, 수리가 되어야 할 필요가 있다. 이런 뜻이 돼야 되니까 그렇죠. 이 문장은 앞에 페이지의 능동으로 쓰게 되면 I need to fix my printer 이런 의미의 수동태가 됐던 거예요. 그죠?
My printer needs to be fixed. My printer needs to be fixed.
자, 그런데 이 need 동사는 뒤에 동명사를 목적으로 쓸 수가 있어요. 동명사를 쓰게 되면 need 동사 뒤에 동명사는 수동의 의미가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즉, 내 프린터를 수리해야 돼요. 내 프린터는 수리가 되어야 해요. 라고 쓸 때 my printer needs fixing 하고 써도 되고 my printer needs to be fixed 하고 써도 되고 의미가 똑같다는 겁니다. Fixing과 needs fixing과 needs to be fixed는 의미가 똑같다는 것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My printer needs fixing. My printer needs fixing.
자, stop 동사는 우리가 동명사 배울 때 뭐뭐 해오던 것을 멈추다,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쓰는 동사다 그랬어요. 자, 그건 변함이 없어요. 그래서 나는 쓰레기 줍는 일을 하다가 그것을 멈추었다. 쓰레기 줍는 것을 멈추었다 라고 쓰려면 I stopped picking up trash 하고 쓰면 됩니다.
I stopped picking up trash. I stopped picking up trash.
자, 그런데 이런 문장을 영어로 말한다고 생각해 볼까요? 나는 쓰레기 줍기를 위해 가던 길을 멈추었었다. 쓰레기를 줍기 위해 가던 길을 멈추었었다. 쓰레기를 줍기 위해 멈추었다 라고 말한다고 해봐요. 그럼 나는 멈추었다. I stopped. 그 다음 줍기 위하여 라고 써야 되겠죠. 그럼 어떻게 해요? 줍다라는 동사의 to부정사 부사적용법 뭐뭐 하기 위해 뭐뭐 하려고. 그죠? 그래서 to pick up 이렇게 써야 되겠죠. 그래서 to부정사가 stop 동사 뒤에 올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것은 목적어가 아니라 뭐예요? 부사예요. 그래서 I stopped to pick up trash. 그러면 이건 목적어로 쓴 것이 아니다 라는 걸 여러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I stopped to pick up trash. I stopped to pick up trash.
동영상을 잠시 멈추고 문제를 풀어보세요. 같이 한번 볼까요? 문을 잠가야 할 것을 잊었다. 잠가야 할 것을, 문을 앞으로 잠궈야 할 것을 잊어버렸다. 과거에 한 일이 아니죠. 앞으로 잠궈야 할 것. 미래 의미니까 잊어버렸다. Forgot 뒤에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써야겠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I forgot to lock the door 이렇게 써야 되겠죠. 정리하면 질문의 위치가 목적어예요. 무슨 동사 뒤에? Forget 동사 뒤에. Forget 동사 뒤에는 to부정사나 동명사나 둘 다 목적어로 쓸 수 있어요. 그런데 to부정사를 쓰면 앞으로 할 일, 동명사 쓰면 과거에 했던 일, 해오던 일. 그래서 잠가야 할 것을 앞으로 할 일이니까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써야 되겠죠. 당연히 의미상, 형태상, 그죠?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동영상을 멈추고 다음 문제를 풀어보세요. 어법상 적절한 문장 고르기 문제입니다. 그의 자전거는 수리되어야 합니다. 영어 표현으로 적절한 문장. 첫 번째 예문 보시죠. He needs to be repaired his bike immediately. 그는 필요합니다. 해야 합니다. To be repaired. 수리되어야 합니다. 말도 안 되죠. 그가 어떻게 수리가 돼요? 따라서 he가 아니라 수리되는 것이 앞에 나와야 되겠죠. 왜냐하면 여기 수동이잖아요. 그죠? To be pp 목적어가 수동이니까 따라서 여기 있는 이 부분이 문장 앞으로 나와서 his bike needs to be repaired immediately 이렇게 써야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예문입니다. His bike needs repaired immediately. 그의 자전거는 수리될 필요가 있어요. 즉시. 자, 맞는 것처럼 보이지만 동사 needs 동사 뒤에는 목적어 와야 되죠. 그런데 여기 과거 분사만 덜렁 써놓았어요. 자, 형태로 봐도 이건 안 되겠죠. 어떻게 써야 돼요? 그렇죠. To be repaired 이렇게 써야 될 겁니다. 틀렸습니다. 세 번째 예문입니다. His bike needs to repair immediately. 그의 자전거는 즉시 수리할 필요가 있어요. 자, 그의 자전거가 필요로 합니다. 수리하는 것을, 자전거가 뭘 수리해요? 수리할 능력이 자전거는 없어요. 자전거 수리가 되는 거죠. 따라서 이 문장은 목적어를 to be repaired 이렇게 쓰던지 아니면 주어를 바꿔서 사람으로 he needs to repair immediately 이렇게 쓰던지 주어를 바꾸든지 뒤에 to를 바꾸든지 수동 형태로 이렇게 해야 됩니다. 틀렸습니다.
네 번째 예문입니다. He needs repairing his bike immediately. 그는 필요해요. 수리되는 것을 말이 안 되죠. 그는 수리하는 것을 필요로 한다. 그는 수리를 해야 한다니까 to repair his bike immediately. 이렇게 목적어를 to 부정사로 쓰던지 아니면 만약 repairing을 그냥 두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주어를 his bike needs repairing immediately 이렇게 쓰던지 두 가지로 바꿔 쓸 수 있겠죠. 4번 틀렸습니다. 자, 다섯 번째 예문. 자, 1, 2, 3, 4번이 틀렸으니까 다섯 번째 맞겠죠? 볼까요? His bike needs repairing immediately. 그의 자전거가 필요합니다. 뭐가 필요해요? Repairing, 수리될 필요가 있습니다. 즉시 맞네요. 그래서 5번이 정답이다 하는 걸 우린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쓸 때와 동명사를 목적으로 쓸 때 둘 다 쓸 수는 있지만 의미가 달라지는 동사를 집중적으로 공부하였습니다. 물론 앞에 나와 있는 좋아, 싫어, 시작하면 계속해 이런 동사들은 to부정사, 동명사 둘 다 목적으로 쓸 수 있고 의미도 똑같다. 요거까지 여러분의 것으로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최신 동영상을 먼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열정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